자, 이천이십일 년도에 저스트코인이 자, 칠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지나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가격이 굉장히 많이 하락한 상태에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저스트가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거 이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삼백 원 정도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방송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여러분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스트코인 지금 코인 불장이 지금 다시 시작할 거예요. 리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일 년도 같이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엄청난 불장이 올 겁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불장이 나왔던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자, 금리가 거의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돈이 어마어마하게 풀렸어요. 코로나 때문에 풀렸죠. 그리고 또 하나가 중국이 거래가 가능했습니다. 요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저스트코인이 칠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오른 거고 중국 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오른 건데, 이런 상황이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다시 재현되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자, 지금 구월부터 금리 인하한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이더리움 이티에프, 비트 이티에프 다 나오고 있고, 에스이씨가 지금 코인에 대해서 항복을 했어요. 지금 트럼프 바이든 십일월에 대선 있습니다. 암호화폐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말할 수밖에 없어요. 표를 얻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국은 미국한테 뺏기게 생겼어, 코인 시장을. 그래서 유월, 칠월에 본토 중국 시장이 열릴 예정입니다. 이때 열리자마자 매수 가능한 자금이 무려 팔백조입니다. 팔백조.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시장에 풀릴 거예요. 그리고 비트코인 보유자가 아직도 전 인류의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게 일 퍼센트 늘어날 때마다 코인 시장은 이십 퍼센트씩 성장합니다. 아직까지 성장 잠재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저스트코인 보유한 분들 참고 버티고 나중에 누리시면 됩니다. 딱 똑같죠? 예, 금리 인하 나오고 있고, 자, 지금 중국 돈 풀고 거래 시작할 거 있고, 트럼프, 바이든 당선되면은 무조건 돈 풀 수밖에 없어. 어, 당선됐으니까 이제 정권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딱 이런 세 가지 점들이 모두 맞물렸다는 거고, 제가 그냥 드린 말씀이 아니라, 자, 미국 인플레 둔화 구월부터 금리 인하합니다. 아, 분명히 나왔죠. 그리고 미국 전체 인구의 칠 퍼센트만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미국 전 성인 인구의 사십팔 퍼센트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데 암호화폐는 칠 퍼센트밖에 안 돼. 그러면 이거의 반만 따라잡아도 스물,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지. 그렇게 되면은 시장이 적어도 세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코인 시장은 앞으로 성장력이 어마어마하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 트럼프가 자, 미국이 암호화폐들을 띵해야 된다. 한마디로 암호화폐를 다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중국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 중국 입장에서도 지금 중국 본토가 거래를 개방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온 이유고, 자, 유월, 칠월에 일시적 개방을 하고 시월, 십일월에 완전 개방한다는 걸 목표로 하는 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천이십일 년 상승장 상, 상황과 굉장히 비슷하게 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스트코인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때처럼 급격하게 오르진 않겠지만, 자, 일 년, 이 년 동안 이렇게 상승하면서 거의 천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나올 것은 영, 굉장히 명확한 일이죠. 지금 여러분들이 요거 눈여겨보시면서 저스트코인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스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는데 시간이 걸려. 왜냐면 중국 개방, 금리 인하, 미국 대통령 선거까지 하면은 보통 구월 돼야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육, 칠, 팔, 삼 개월 동안 할 게 없잖아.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육, 칠, 팔 동안 삼 개월 동안 투자할 만한 코인을 들고 왔어요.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거고, 요건 여러분들이 사든 말든 그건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일이에요. 저는 제시만 해드릴 뿐입니다. 워낙 좋은 코인이 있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최근에 천육백 퍼센트 상승한 밈코인이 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마찬가지로 천팔백 퍼센트 정도 빠르게 상승할 밈코인을 제가 가져왔어요. 제가 여러분들이 저한테 대박이라고 예, 문자 전송해 주시면은 선착순 열 분만 제가 요 코인 이름이랑 목표가까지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답장으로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코인을 살지 말지 정해가지고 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만 사시면 됩니다. 많이 살 필요도 없어요. 백만 원, 이백만 원 사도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되기 때문에 요, 요만큼만 사세요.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또 코인 이름이랑 목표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대박이라고 보내셔가지고, 자, 저스트코인 분명히 오를 거지만 시간이 걸린다, 나는 지금 좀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코인 받아보셔가지고 수익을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상으로 글로벌 코인 뉴스의 강동욱 기자였고요. 좋아요와 설, 아, 알림 설정, 구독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